안녕하세요. 어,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도 저의 논리에 대해서 한번 진심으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길 바랍니다. 제가 살면서 어, 나와 결이 전혀 다른데, 결이 다른 사람이지만 제가 함부로 무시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와 결이 달라서 그냥 나와 가까이 지낼 수는 없지만 무시는 안 되고, 그렇지만 서른여섯이 먹은 지금까지도 제가 가진 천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그 절실함이라든가 절박한 심정으로 매사에 사는 사람들 있죠. 어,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천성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는 어, 좋게 말하면은 아주 어려서부터, 아, 솔직히 말해서 태어나서부터 <laughs> 열등감이라는 게 전혀 없거든요. 이 열등감이 없다라는 말이 뭔 말이냐면은, 저는 매사에 베베 까서 생각하는 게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남의 눈치도 안 보거든요. 스무 살이 넘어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 회사 저 회사 다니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회사의 언어에는 다 의미가 있대요. 회사에서 하는 모든 언어에는 다 의미가 있고 이유가 있대요. 근데 그 말도 저는 공감이 안 됐거든요, 개인적으로. 물론 이유가 있고 의미가 있겠죠. 아, 정말로 <laughs> 제가 해창주차장 다니면서 사장님이 저에게 하는 장난이라던가, 대표님이 저에게 하는 장난이라던가, 팀장님이 하는 저에게 농담이라던가, 과장님이 하는 저에게, 과장님이 하는 저에게 농담이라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농담이겠죠. 물론 그게 틀린 말은 아니겠죠. 그런데도 저는 아주 어려서부터 진짜 열등감이 전혀 없었거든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때는 하루 종일 티비만 보면서도 전교 일 등을 했어. 전교 일 등을 할 때가 있었고요. 고등학교 때는 쇠가 빠지게 새벽까지 책만 보는데도 전교, 전교 꼴등을 할 때가 있었거든요. 저는 전교 꼴등을 할 때나 전교 일 등을 할 때나 단 한 번도 열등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나의, 나의 타고난 이런 본성인 것 같아요. 본성. 태어, 태어나면서부터 생긴 본성. 그 정도로 저는 열등감이라는 게 없고, 이 세상, 이 세상 모든 관점이라든가 이 세상 모든 논리에 있어서 베베 까서 생각하는 게 없거든요. 그런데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는 내가 저같이 이렇게 열등감이 없고 절박하고 절, 절실한 감정을 못 느끼고 사는 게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본성이 당연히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제가 서른여섯이 돼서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사람마다 각자의 얼굴이 있고 타고난 네이처가 있고 본성이 있다 보니까 저와 다르게 열등감도 많이 느끼고, 열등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절실함과 절박함을 가지고 매사에 그렇게 끊임없는 노력을 하면서 성과를 이뤄내는 사람이 저, 오히려 저처럼 열등감이 없는 사람보다 더 많은 퍼센트네이지를 차지하고 있다는 걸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도 그렇게 절실함과 절박함을 가지면서 때로는 열등감도 느끼면서 그렇게 노력하는, 그렇게 하루하루 피 터지게 노력하는 사람들을 지금까지도 제 스스로 공감은 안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네이처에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왜 저럴까, 그냥 속으로 늘 그래요. 저 사람들은 왜 굳이 저렇게까지 할까, 왜 굳이, 왜 저럴까, 그냥 그러거든요. 저렇게 절실하게 절박하게 그렇게 살면 피곤하지 않을까, 저렇게 살아서 저렇게 살면은 너무 인생이 괴롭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이 많이 지금, 지금까지도 그러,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처음 느낀 계기가, 저는 누나 세 명의 아들 하나인 이런 네, 네 남매, 네 남매 속에서 살았는데, 저는 이걸 처음 느낀 계기가 특히 그 세 명의 누나 중에서 어, 저희 막내 누나, 저희 막내, 막내, 저희 막내 누나, 저희 막내 누나가 저보다 네 살 많거든요. 저희 막내 누나도 이제 내년에는 마흔이에요, 마흔. 제가 이제 내년에 서른여섯이니까 뭐 저희 막내 누나는 내년에 마흔인데, 이제 마흔이 다 된 우리 막내 누나를 보면서 내가 처음 나와 결이 다른 사람을 느꼈거든요. 우리 막내 누나는 특별히 뭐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뭐, 뭐 나쁜 행동을 하고 살거나 범죄를 저지르거나 비, 비도덕적인 사람이 아닌데도 우리 막내 누나가 어렸을 때부터 사는 걸 보면은 저와 다르게 겨, 저와 결이 정, 정, 저와 결이 정반대이기 때문에 저와 결이 정반대인 사람인 게, 우리 막내 누나는 어려서부터 나쁘게 말하면 열등감이 많았고, 좋게 말하면은 늘 절실하고 늘 절박했어. <laughs> 우리 막내 누나는 늘 그랬거든요. 한번 그걸 내가 가장 크게 느낀 계기가 뭐였냐면은, 저는 조현병에 걸려서 한 달에, 한 달에 세네 번씩 병실에 입원해가지고 인젝션 맞고 있는데 <laughs> 제가 병, 제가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에 한 스물세, 스물두 살, 세 살 때 그렇게 인젝션 맞으면서 그렇게 병실에 누워가지고 나 속, 속, 나 저는 그때 속으로 아, 나 큰일 났다. 나 이제 뭐 해 먹고 사냐. 나 이제 내가 과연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그렇다고 고민은 하고 있지만 천성이 룰루랄라라 그냥 병실에서 햄버, 파파이, 파파이스 햄버거 먹으면서 이렇게 룰루랄라 하면서 뭐 해 먹고 살지 그러면서 연예인이나 해볼까 그러면서 슈퍼스타 K 오디션 준비하고 있고 막 그러는데 <laughs> 병실에서 그러고 있었거든요. 내 나름 고민이 많았어요. 뭐 해 먹고 살까 그러면서 빨리 퇴원해서 슈퍼스타 K 오디션 봐서 내가 연예인의 연, 연예, 연예인, 연, 연예인 연습생 생활을 해야겠다 막 이런, 이런 포부를 가지면서 있는데 <laughs> 우리 막내 누나가 나의, 내 병문안을 와가지고, 우리 막내 누나는 그 당시에 김영 편입학원이라는 편입학원에 이, 이제 이, 입시, 이, 편입 입시 준비를 하면서 그, 그때 당시에는 학원 입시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 김영 편입학원이라는 학원에, 강남에 있는 학원에 이, 입시를 통과하면은 그냥 무-, 인서울로 보장된다는 그런 입시 학원이었어요. 아, 김영 편입, 편입학원에 이, 입시를 치르면서 그렇게 자기 나름대로는 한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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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대, 한양대 이상의 대학은 가겠다 그러고 그렇게 준비를 했던 시절이었거든요. 우리 막내 누나가. 누가 보더라도 조현병, 조현병, 조현병 판정받고 사네 못 사네 하면서 병실에 입원해 있는 내가 탄탄대로를 꿈꾸면서 그렇게 한양대 이상을 꿈꾸면서 그렇게 이 편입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 누나를 내가 열등감을 가지고 우리 누나를 그렇게 부러워하고 아, 그 자격지심을 느끼고 그래야 되는데 <laughs> 제가 병실에 누워있는 제가 자격지심을 느끼는 게 아니라 우리 막내 누나가 뜬금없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난 너가 부럽다고. 우리 막내 <laughs> 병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나보고 우리 막내 누나가 난 너가 부럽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그 당시에 우리 누나는 절실한 절박한 심정으로 날마다 그렇게 힘들, 힘들, 그렇게 억지로, 억지로 삼각김밥, 삼각김밥 우거우거 먹어가면서 그렇게 공부를, 공부를 쉽게 말해서 즐겁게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절박한 심정으로 무조건 한다 그러고 이거 아니면 죽는다 그러고 절박한 심정으로 돈 만 원 한 장 아끼려고 그렇게 삼각김밥 우거, 우거우거 삼키면서 그렇게 편입학원을 다녔던 거예요. 근데 그런, 그런 누나가 병실에서 내가 룰루랄라 하면서 슈퍼스타 K 오디션 준비한다고 막 병실에서 전, 전화기, 전화기에 대놓고 막 노래 부르면서 막 그렇게 막 주, 룰루랄, 자기가 보기에는 내가 룰, 룰루랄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나는 내 나름대로 어떻게 살까 큰일 났다 그러고 고민하면서 그렇게 슈퍼스타 K 오디션 준비하고 있는 건데 병실에서 난 너가 부럽다 그러더라고요. 난 너가 부럽다 그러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우리 누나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결이 그만큼 다른 사람들이 많다라는 걸 이제는 많이 느끼거든요. 결이 다르다. 그만큼 우리 막내 누나처럼 절박하고 절실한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그렇게 자기 자신을 쥐어짜면서 사는 사람들이 저처럼 열등감 없이 룰루랄라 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많, 많다라는 걸 제가 이제 느꼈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지금까지도 우리 막내 누나와 같이 하루하루를 절실하고 절박하게 그렇게 자기를, 자기 자신을 쥐어짜면서 노력하는 사람들의 심정을 난 지금까지도 이해도 못하고 공감도, 공감도 못하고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도저히 도저히 이게 내 스스로 입장에서는 이게 공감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아... 어려서부터 우리 눈, 누, 우리 누나가 나에게 그런 열등감이라든가 그런 절, 절, 열등감도 많이 느끼고 절박한 심정, 절실한 심정을 많이 느끼면서 살았던 사람을 우리 내가, 내가 가족으로 두면서 살면서 아, 저는 습관적으로 그런 사람들, 우리, 우리 누나같이 그렇게 절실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사는 사람들을 보, 보, 보면요, 그런 사람들과 내가 조, 조직 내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이 내 옆에 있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양보를 다 합니다. 어려서부터 우리 누나, 우리 누나들이 한 번은 좀 제가 서운할 정도로, 서운할 정도로 싸운 게, 이게 무슨 동생이야! 이게 무슨 동생이야! 그러고 막 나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나는 어려서부터 <laughs> 워낙 누나들이 열등감도 많이 느끼고 절, 절실함, 절박함을 심정으로 사는 누나들이 대부분이라. 근데 나는 그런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절실하고 그렇게 절박하니까 내가 너한테 다 양보하겠다. 난 늘 우리 누나들한테 다 양보했거든요. 엄마가 광일이 먼저, 엄마가 광일이 준다고 요리를 해도 난 누나들, 누나들이 먹고 싶, 누나들이 절실한 심정으로 그렇게 서운해하면은 <laughs> 다 양보했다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양보를 다 했어요. 근데 그렇게 양, 나는, 나, 나는 그냥 나, 내가 우리 누나들을 위하는 유일한 길은 그렇게 양보하는 거였는데 우리 누나들이 바라는 건 그게 아니었나 봐요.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한 번은. 내가 지금까지도 그게 서운한 감정이 남아있는데, 이게 무슨 동생이야! 동생이, 동생이 무슨 이래! 이러고 화를 내더라고요. 특별히 내가 잘못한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공공이공에 생각해보니까 내가 조직생활에서도 똑같은 데미, 똑같은 이런 말을 들었던 게 아마 해창 주유장에서도 어, 저와 같이 일하, 일하는 선배 직원들, 이런 상사님들도 똑같이 느낄 거예요. 이게 무슨 신입이야!
이거거든요. 이게 무슨 신입이야, 신입이 뭐 이래, 막내가 뭐 이래. 우리 누나들도 저에게 항상 그랬어요. 어려서부터 싸워, 싸, 뭐 트러블만 나면은 이게 무슨 동생이야 그러고 화를 냈거든요. 특별히 내가 뭐 잘못한 건 없어요. 최희창 주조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특별히 뭐 이, 일을 못한다거나 뭐 그게 잘못한 건 없어요. 근데 그, 그, 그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네이처라든가 태도가 쉽게 말해서 제 입장에서는 절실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태도라든가 이런 네이처라든가 이 본성은 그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딱 이거 한마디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동생이야, 이게 무슨 막내야, 이게 무슨 신입이야 그러고 나에게 화를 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특별히 뭐 내가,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결이 다른 건데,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사람의 결이라는 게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근데 나는 그 사람들을 적대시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어려서 우리 누나, 어려, 어려서 우리 막내 누나랑 워낙 많이 싸워봤기 때문에 서로 교, 교착점을 많이 찾았거든요. 근데 우리 막내 누나는 지금까지도 절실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쥐어짜면서 살아요. 난, 나는 그런 누나를 공감도 못하고 이해는 못하지만 리스펙은 해요. 존경은 해요. 쉽게 말해서 내 스스로 공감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되고 내 스스로 그거에 대해서 도저히 도저히 이렇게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나는 우리 누나를 리스펙 한다고요. 리스펙. 내가, 내가 우리 누나를 리스펙 했기 때문에 늘 내가 가진 모든 걸 누나들에게 다 양보를 했어요. 난 그 양보한 거에, 그 양보한 거에 있어서 우리 누나들의 삶을 존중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양보한다는 뜻은. 근데 나는, 나는 아무리 우리 누나들에게 양보를 해도 난 전혀 열등감이 없기 때문에 베베 까서 생각하는 게 없거든요. 근데 내가 모든 걸, 내가 내 나름대로 모든 걸 양보했는데도 우리 누나들은 지금까지도 열등감을 가지고 있어요, 저에게. 그래서 한 번씩 화, 화를 낼 때마다 똑같은 레파토리로 이게 무슨 동생이야, 이게 무슨 막내야, 회사 사람들이 나에게 이게 무슨 신입이야, 이게 무슨 막내야 그러듯이 나에게 그렇게 늘 열등감을 표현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역으로 생각해서 저처럼 열등감이 없고 자격지심이 없고 저처럼 그냥 베베 까서 생각하는 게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진짜로 절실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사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왜 저렇게 피곤하게 살지, 그냥 그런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그런데도 나는 그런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는 되려 나처럼 베베 까서 생각하고 베베 까서 생각하지 않으면서 룰루랄라 하면서 즐겁게 사는 사람보다 어떤 면에서는 더 나은 면이 많다라고는 생각도 많이 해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리스펙 하는 거거든요. 근데 리스펙은 해도 누차 말하지만 공감은 안 되고 이해는 안 돼요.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직 생활을 할 때마다 참 그런, 그런 사람들하고 많이 부딪히는 것 같아요. 제가 조직생활 하면서 뭐 특별히 뭐, 뭐 트러블을 일으키거나 뭐 업무에 있어서 뭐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런 적은 없는데, 유일하게 조직생활 하면서 내가 트러블을 일으키는 부분이 바로 막내 누나와 나의, 나와 관계 같은 거와 같아요. 나와 다르게 정말 절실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사는 조직원들이 정말 많거든요. 정말 절실하고 정말 절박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회사에서 하는 모든 말들이 자신의 사명이고, 사장님이 하는 하찮은 농담도 자시, 자신의 뼈, 뼛속 깊이 새기고, 대표님이 하는 하찮은 농담도 자신의 삶의 이유로 새기고, 그 정도로 그만큼 그 사람들은 본인의 삶이 절실하고 절박하고 성공에 목말라 있고 그냥 그렇다고 내 스스로 그냥 인, 인식만 해요. 인식만. 근데 저는 <laughs> 저는 그런 삶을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고, 저는 단 한 번도 절실한 적이 없고, 전 단 한 번도 절박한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 절대 이해, 제, 제, 제가, 제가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그 사람들을 기만하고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기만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난 그 사람들을 절대 기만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해를 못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절실하고 절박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세상에. 나도 수없이도 많이 봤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달리 생각해서 저 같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 저를 바라볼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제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중에 저와 다르게 청, 우리 막내 누나처럼 매사에 절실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쥐어짜면서 노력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요, 저는 장담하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그렇게 막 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어요. 누차 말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절실한 적이 없었고 단 한 번도 절박한 적이 없었고, 조현병으로 불치병 떨어져서 시한부라는 말 들을 때도 난 절, 나는 삶에 대해서도 절실한 적이 없고 절박한 적이 없어요. 어, 아, 죽을 수 있다. 내가 솔직히 말해서 시한부 판정 받았을 때요, 어, 죽을, 죽, 내가 죽을 수도 있구나. 그러면은 그냥 살 때까지는 진짜 즐겁게 살자. 최대한 즐겁게 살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자. 그냥 그런 생각만 했거든요. 난 단 한 번도 살, 내, 내 삶의 이유에 대해서도 절실하고 절박한 적이 없, 없기 때문에 <laughs> 저는 절실하고 절박한 사람들의 심정을 절대 이해할 수 없고 공감할 수 없지만, 분명한 거는 나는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기만하진 않아요. 우리 막, 내가 우리 막내 누나를 기만하고 조롱하지 않듯이 나는 그 절실하고 절박한 사람들이, 그 절실하고 절박한 사람들이 우리 회사에 있는 사람이건 우리 막내 누나건 또 내, 내 영상을 보는 구독자 여러분들이든 간에 나와 결이 다른 사람일 뿐 나는 절대 그 사람들을 기만하고 조롱하지 않습니다. 단지 중요한 거는 내가 우리 막내 누나를 기만하고 조롱하진 않지만 나의 솔직한 심정은 나는 그걸 이해하고 공감할 수 없어요. 난 단 한 번도 절실하고 절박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단지 중요한 거는 그 사람들이 그만큼 절실하고 절박하다는 걸 내 스스로 인, 인지하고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해할 수는 없어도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게 있으면 난 언제든지 다 양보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 사람들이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필요한 모든 걸 난 다 양보할 수 있다. 모든 걸 다 줄 수 있다. 모든 걸 다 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양보할 수 있다는 뜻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결이 다른 사람이 많, 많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저는 똑같은 성공을 하더라도 절실하고 절박해서 성공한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이해를 잘 못해요. 똑같은 성공을 하더라도 저처럼 룰루랄라 즐겁게 즐겁게 성공한 사람들은 내, 내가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이, 공, 그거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공감을 하는데, 나는 절대 공감하고 이해할 수 없는 게 늘 절실하고 늘 절박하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쥐어짜면서 성공한 사람들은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가 없어요. 나는 그냥 똑같, 똑같은 성공을 하더라도 하루하루 매, 하루하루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고 그냥 즐겁게 살면서 룰루랄라 하다가 그냥 따라오는 물살처럼 성공한 사람들은 내가 백 퍼센트 공감을 하는데 <laughs> 내가 아직까지도 공감이 안 되는 거는 매사에 그냥 쥐어짜면서 그냥 열심히 절실하고 절박하게 때로는 열등감도 느끼면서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은 난 죽었다 깨어나도 공감할 수 없다고요. 이해할 수도 없고. 단지 내가 정답이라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것도 아니고, 난 내가 공감하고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내가 우리 막내 누나를 리스펙하고 존중하듯이 나는 그 사람들을 얼마든지 리스펙하고 존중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게 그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다 그러면은 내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양보할 수 있고 줄 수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남자최광일이 아직까지도 공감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나와 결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